다녀오겠습니다. 오늘 진짜 날씨가 너무 좋아요. 하늘 봐. 안녕하세요. 감자빵은 지금 없어요?
어떤가요?
감자.
아, 감자빵이요?
네. 이거 두 개랑 고구마 두 개 주세요.
요거 렌즈에 돌려 드셔야 돼요.
아, 네, 감사합니다. 나 해야지. 아, 미친. 생각만 해도 싫어. 나? 해야지. 응. 극혐이잖아, 그거.
宋喜勇、李多爱、朴精美、姜瑞恩。
아, 진짜 맛있겠다.
개념이 아니라 상대적 개념이라는 사실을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. 다음은 표준, 즉 표준의 개발에 따른 정상과 이상의 관계에 대해서.
갔다 왔지.
전방에 과속 방지턱 구간입니다.
무슨 말을 해줘야 되는데. <laughs> 쪽에 있나?
있어. 근데?
그때 새벽에 처음에 여기 불이 켜져 있어서 왔다가 그거 주차를 하고 올라갔는데
응. 응. 어, 빌 때문에 잘 안 보이네. 짠! 오늘은 떡구름 카페.
이런 거 뭐 하나 먹을까?
응. 나는 제리 치즈케이크. 야, 이거 나 제리 오레오 먹을래.
나 그냥 뭐?
니 뭐 먹을래?
제리 오래 먹을까?
먹을래?
맛있겠다.
딱 먹을까?
응, 하나 먹어.
아, 요거 떡, 요거 무슨 떡이야?
송편이에요.
아, 하나.
그거 저거랑요. 오레오. 아, 냄새. 아, 개맛있겠다.
진짜 이렇게 올려서 한꺼번에 가져올게.
그니까.
응.
마감이라서 주는 건가? 고구마빵 진짜 맛있던데? 진짜 안에 고구마를 넣어놨어. 그래서 달달하더라.
달달하더나. <laughs> 사람 좀 있는 것 같은데?
기다리는 건 아니겠지?
저 앞에서 담 피고 있는 거 아니야?
맛있겠다.
소금구이 두 개하고 양념구이 두 개 할까?
고기 잘 굽는 남자. 아! 맛있겠다 진짜.
먹자.
우리 짠하자 짠. 사이다 짠. 짠. 잘 먹겠습니다. 양념곱창.
네네, 고르세요.
안녕.
안녕.
이제 니도 출연한다.
아, 나 첫 출연이가.
<laughs> 안녕.
아. 잠시만.
하지만 이게 그냥 돈 쓰는 맛이 있지.
살짝 그거지 이제. 뭔가.
집 도착. 안녕. 아, 귀여워. 응? 내가 커피. 가자.
네. <laughs>
짱 맛있겠지?
어.
초코칩 가득.
<laughs> 잡같이 가득.
가득. <laughs> 엄마 초코칩.
오케이, 오케이.
안녕. 아, 귀여워. 하이파이, 하이파이.
답답하겠다.
한 번만 봐줘.
고양이 원래 다 움직여야 되는 거야.
한 번 봐도.
이제 딱 한 번 안아보고 싶다. 와, 이게 진짜 귀엽다.
진짜 귀엽다. 뭐 하는 거야?
발톱 봐라 했는데 갈 게 없어서 봐요.
안녕.
쟤는 왜요?
야식 사서 가는 길.
아이고, 김사장.
아이고, 오빠에게 인사해줘.
안녕하세요. 앙이 채널의 앙입니다. 오늘은 저희가 건강검진 받으러 가는 날입니다.
오빠, 나 근데 말하는 거 거의 안 넣고 자막만 많이 넣는데.
아, 진짜 상관없어. 자막 안 넣어도 돼.
진짜?
응.
합격해서 다행이네.
찍고 있는 거야? 머리가 너무 길죠? 까면 뒤집어지게 잘생겼나? 씩! 씩씩!
뭐 이거 읽은 거야?
어.
<laughs>
자, 볼펜이 안 나오네요, 하필. 2022년 9월 며칠이지?
20? 아니구나.
20 같은 소리. 15일.
오.
김잉어. 가을이 키 크네요. 가을이 문진표예요. 가을이는 172입니다.
인사해주세요.
피를 뽑았더니
정신이 어지러워?
어지러워요. 제가 좀 약하거든요. 김민일 씨, 오늘 김민일 씨 의학검진센터에서 갔다 왔습니다.
운전 중에 찍지 마. 아. 운전할 텐데 뭐 하는 거야?
어디 가나요? 우리 어디 가나요?
우리 지금 소연어 가고 있어요. 연어덮밥이랑 규카츠 먹는데 제가 규카츠 오늘 첫 경험이거든요.
첫 경험이요?
네네네. 어? 이지랄.
또 찍을래. 나 찍어줘.
이 폰으로 찍어줄까?
그럼 안녕. 안녕하세요.
메뉴 보시고 결제해주세요.
감사합니다. 이제 먹읍시다. 와, 진짜 맛있겠다. 진짜 맛있겠다.
이거 내 젓가락 입에 넣으면 나 사망이겠지. <laughs> 일단 한 점씩 먹읍시다.
한 점. 와, 소리 봐. 많이 익히지 마. 뒤집어. 매워가지고.
아, 이거 니랑 잘 어울리겠다. 물론 나랑. <laughs> 앙하.
어, 이거 이쁘다.
아,
아, 나 사진 찍고 갈래요.
알겠어.
와, 진짜 예쁘다. 진짜 뭔가.
사람 별로 없다.
오빠, 우리 이것도 하나 먹을래? 오리지널 먹자. 아, 크림치즈? 말차라. 어때? 냠냠. 이런데 근데 사진 못 찍게 하는 데도 많던데. 안녕하세요.
니도 저런 컵 좋아.
아니, 난 이거. 이런 거 예쁘다. 나는 이런 거 좋아해요. 5,000원밖에 안 해? 아, 이게 5,000원이구나.
이거 진짜 이쁘다.
아, 나 머리 잘라야겠다. 아, 짧게 자를까?
머리?
공주 집으로 들어갈게요.
근데 진짜 공주 공주하다. 아, 맞다. 나 너네 주려고 이거 샀었는데.
아, 그래. 네가 샀었다며.
어디 놨던지 기억이 안 난다. 자, 진호 씨 키 재보세요. 아, 166! <laughs> 아니, 근데 이런 거.